채 어둠이 가시지 않은 거문도. 신영철의 아침이 부산하게 시작된다.
오랜만에 거문도 들어와서 이렇게 또 낚시를 또 조립을 하니까 마음이 상당히 설렙니다. 한 마리만 오늘 딱 걸자.
한 마리만 걸자. 그렇게 또 한 번 각오를 다진다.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너무 설렌다. 겨울 돌돔 낚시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자,
그 사이 조금씩 밝아오는 아침. 아침바다가 민낯을 드러낸다.
자, 첫 캐스팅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바닥은 상당히 좋다. 음, 괜찮네 바닥은. 자, 오늘 제가 사용할 미끼는, 사용하고 있는 미끼는 말똥성게와 전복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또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은 그닥 깊진 않네. 자,
돌돔 낚시는 밑밥을 사용하는 릴낚시와는 달리 공략 지점에 미끼를 던져놓고 입질을 기다린다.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조릿대를 주시해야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다.
어? 야, 한번 싹 끌어버리네. 아까부터 깔짝깔짝 하더니.
지금 전복에 첫 번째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전복 미끼에 찾아오는 반응, 희망의 신호다. 과연 어떤 녀석이었을까? 일단 미끼를 확인해 보도록 한다.
잡어 좀, 와, 이빨 자국 난가 봐. 위에 이렇게 그냥 물고 늘어졌네. 고기는 있다. 돌돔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나와 있네요. 전복에 사이즈 괜찮은 녀석이 바닥에 있는 것 같습니다. 선명하게 딱 찍혀 있네. 안녕하십니까. 바다로 가는 신사장 신영철입니다. 어김없이 오늘도 이렇게 바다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 돌돔 낚시를 하려고 어, 거문도 이곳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는 이제 겨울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원도권 멀리 와서 이제 돌돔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당일 낚시 하루 단 하루를 이곳에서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어, 상당히 분위기도 좋고 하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친 손맛으로 사로잡는 치명적 매력. 겨울 돌돔 낚시의 시작.
어, 어, 어. 끌어라, 끌어라, 끌어. 뭐야? 뭘, 아니라, 뽕돌이, 어, 으, 왔다! 으, 아,
거문도엔 돌돔이 있다.
가져가겠다. 어, 와, 어, 왔다! 아, 이건 돌돔이다. 아, 돌돔 맞지?
기다림의 시간이 이어진다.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체감하며 낚시에 집중하는 신영철. 상황은 나쁘지 않다.
사십, 사십, 삼십이. 앞전 영상은 가을 돌돔 낚시였지만은 오늘은 겨울 돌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 돌돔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정말 고독하네요. 삭막합니다. 가을에는 뭐 그냥 들어가는 순간 막 팍팍팍팍 했었는데 겨울 돌돔 낚시는 말뚝이 되겠습니다. 움직이질 않네요. 어, 뗐다. 돌돔 크다. 가져가겠는데. 와, 입질 큰 입질 들어왔다 금방. 어?
고독한 남자 신영철을 위로하듯 찾아온 입질.
자,
과연 제대로 된 입질로 이어질까?
아직 고기 붙어 있는데.
숨막히는 긴장감. 하지만 티내지 않으며 침착하게 입질을 기다려본다.
아, 약하다 약해. 어, 이거 포인트 설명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바닥 지형을 훑어보니까 음, 이거 만수네 반밑 포인트는 약 삼십오 미터, 사십 미터 사이에 크랙이 두 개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크랙 사이에 아니면 그 크랙 위에 올려 놓으시면 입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음, 좀 높을 것 같고요. 오늘은 물론 제가 고기를 못 잡았지만은 어, 이제 물이 좀 어느 정도 흘러갈 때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분명 씨알 괜찮은 녀석 입질은 꼭 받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음, 이 크랙이 있다는 포인트는 분명 대물들이 많이 서식을 한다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음, 꼭 그 염두를 해 두시고 뭐 튼튼한 장, 채비를 하셔서 음, 낚시를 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미끼가 시야에 보여야 입질하는 돌돔에게 크랙은 좋은 포인트. 크랙 위에 미끼를 올려놓고 입질을 기다려본다.
낚시를 막 하고 있는데도 <laughs> 막 긴장이 되고 있다. 긴장이 돼. 갑자기 낚싯대가 꼬라지 어떻게 꼬라질지 막 긴장이 막 된다.
불시에 찾아올 수 있는 입질. 긴장감이 고조된다.
어. 와, 끌 것 같은데 안 끄네. 나는 항상 대물을 만나기 위한 준비는 되어 있다.
대물은 언제든 환영이다. 다시 입질이다.
뭐야 이거? 뭐 들어가다 말어? 뭐야, 고기 달렸나? 고기 달렸나? 뭐 들어가다 말어. 재밌네. 물색 진짜 좋다.
다음 날 거문도 구멍섬 포인트에서 공략을 이어간다. 조류 흐름도 물색도 좋다. 이 분위기라면 오늘은 돌돔을 만날 수 있을 듯하다.
어, 어, 어. 끌어라, 끌어라, 끌어. 이거 뭐야? 아, 박았다. 아우, 박았어. 야, 돌돔은 들어갔는 것 같다. 아, 제대로 낀 게 있네. 아, 참. 돌돔은 돌돔인 것 같은데. 나도 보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뭘, 아니라, 뽕돌이, 어, 왔다! 예! 아, 뭐야, 이거. 하, 혹선생, 혹선생. 예신 없이 들어갈 때 알아봤다, 이놈. 하, 그래도 혹돔이 나온다는 거는 바닥에 돌돔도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아이고, 이놈아, 그래도 너 때문에 아침에 손맛은 본다. 하, 이놈 이거 참 입 쫙 벌리고 있네. <laughs> 아유 참, 아침에 그래도 시원한 입질 보여줘서 고맙다. 자, 놔줄게. 야, 후킹도 잘 됐고 이놈이 전복 미끼에 이렇게 사정없이 땡겨가네요. 자, <laughs> 혹돔이지만은 그래도 저한테는 상당히 기분 좋은 손맛을 안겨줬습니다. 아, 이 녀석 이제 바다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보내면 또 바로 문대 이거. 저 멀리 보내야 된다 이거.
진한 손맛을 맛봤다.
오늘 제가 사용하고 있는 미끼는 전복과 개불입니다. 그리고 바늘은 기바늘 십칠 호, 십칠을 지금 사용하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돌돔 입질은 이 단, 삼 단 입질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초리 때 약한 예신이 온 뒤 갑자기 낚싯대가 휘어지는 본신이 전해지는 경우가 많다. 때문에 섣부른 챔질은 금물. 뭐든 그렇겠지만 낚시도 그만큼 공을 들여야 한다.
두 대 다 때린다. 어, 가져가겠다. 어? 딱 이십, 이십인데.
입질이 찾아오고 있는 만큼 집중력을 높인다.
야, 그래도 오늘 전복에 활발한 입질을 보이네. 잡어든 돌돔이든 무엇이든. 하루 종일 초리 때 한번 까딱하지도 않을 때도 있는데 겨울 낚시는. 오늘 그래도 다행스럽게 입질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 빼먹었나? 한 발 남았네. 자, 한 발 남았었네. 야, 벤치 같은데 이빨 자국이, 예, 깔아 먹은 게 딱 벤치인 것 같습니다. 벤치.
돌돔 낚시는 돌돔이 머물고 있는 장소에 미끼를 던져 입질을 유도하는 공격적인 낚시. 그만큼 매력적인 낚시다. 오전 상황과 달리 입질도 바다도 잠잠한 상황. 분위기에 반전을 일으킬 만한 입질이 찾아올까.
아침에 물은 좀 소통은 좀 원활하게 흘렀는데 지금은 물이 멈췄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아침에 활발하게 들어오던 입질이 뚝 끊기고 말았습니다. 물색도 조금 탁하게 변했고요. 좀 있으면 이제 날물로 돌아설 텐데, 음, 날물 때는 자리를 살짝 옮겨서 돌려서 한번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뭐 이렇다 할 입질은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아침에 좀 활발하게 들어올 때 그때 낚아냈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쉬움도 잠시, 다시 초릿대에 집중한다. 왠지 입질이 올 것만 같은 예감이 든다.
뭐야 이거? 이놈의 새끼. 이야, <laughs> 오늘 뭐 아쿠아리움 만들겠다. 아쿠아리움 만들겠어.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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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받으세요 하네. 어? 그것도 뭐 제대로 걸려서 올라온 게 아니고 사고로 올라왔는데. 자, 이제 새해도 곧 한 달만 있으면 이제 새해가 <laughs> 밝아옵니다. 자, 미리 복 받으십시오. 가거라.
거문도에서의 이틀간의 낚시도 어느덧 끝자락. 좋은 녀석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
자, 때린다, 때린다. 삼 번 가져가겠다. 자, 일단 줄을 한번 줘보자. 느슨하게 이물감 없이 쑥 당겨가라.
노련하게 상황에 대처하는 신영철. 분명 녀석은 미끼를 물 것이다.
어, 와, 어, 왔다. 아, 이건 돌돔이다. 아, 돌돔 맞지? 야, 그래도 대상을 좀 본다. 내가 아까 뺀지 많다 그랬어. 야, 야, 겨울 돌돔 낚시 거문도에서 이렇게 사자 한 마리를 했습니다. 시원하게 빨고 내려가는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바닥에 이런 녀석들이 좀 더 큰 녀석들이 있지 않나 싶은데 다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무튼 눈맛 손맛 정말 끝내줬습니다. 거문도 돌돔.
오늘은 여기까지라는 듯 더 이상 돌돔 입질은 없었다. 이 아쉬움과 그리움을 안고 다시 거문도를 찾을 것이다.
이틀 동안 이곳 거문도에서 음, 겨울 돌돔 낚시를 했습니다. 어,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아. 뭐 첫째 날은 돌돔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은 음, 둘째 날에는 그래도 다행스럽게 제가 원하던 사이즈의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음, 그래도 돌돔 한 마리를 얼굴을 보긴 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정말 제가 원하던 그런 대물 돌돔을 위해 다른 곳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로 간 신사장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어, 어. 끌어라, 끌어라, 끌어. 뭐야? 뭘, 아니라, 뽕돌이, 어, 으, 왔다! 으, 아, 어, 와, 어, 왔다! 아, 이건 돌돔이다. 아, 돌돔 맞지? 야, 그래도.